실전 모의고사 3회 27번 문항 보세요. 다음 도형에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을 모두 더한 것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좀 살펴둘 것이 있어요. 내각의 크기의 합에 대한 내용인데요. 내각이라고 하는 건 어떤 다각형은 선분으로만 둘러싸인 도형이거든요. 이때 요 안쪽에 있는 각들을 우리는 내각, 안 내자를 써서 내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삼각형은 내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예요. 사각형은 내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고요. 오각형은 내각의 크기 합이 540도예요. 됐나요? 이런 것들을 먼저 확인을 해두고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결할지 한번 볼까요? 우선은 식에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을 더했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리을 더하기 요렇게 생긴 것을 한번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이거 사각형이죠. 그런데 여기 요 각의 크기를 몰라요. 그래서 동그라미라고 표현해 볼게요. 그러면 동그라미 이걸 더했더니 몇 도? 360도 이렇게 표현이 되죠. 그러면 여기 식에는 지금 기역, 니은, 리을이 들어갔어요. 나머지 것들도 들어가게. 그럼 이번엔 또 이렇게 해봅시다. 디귿이랑 미음이 포함되도록 디귿 더하기 미음 더하기 요렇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럼 여기를 모르니까 별이라고 해볼게요. 별을 더하면 삼각형이니까 180도 이와 같이 표현이 되겠죠. 그럼 이제 남아있는 비읍을 포함할 수 있도록 나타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비읍 더하기 이게 사각형이죠. 그런데 이 사각의 크기를 모르네요. 그래서 여기는 네모, 세모, 뭐 다른 표시를 해봐요. X 요렇게 말이에요. 그럼 네모 더하기 세모 더하기 X 사각형 내각의 크기 합이니까 360도가 되겠네요. 그렇담 요것들을 몽땅 합해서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거기다가 동그라미, 별, 네모, 세모, X까지 몽땅 더하면 이것들의 합 바로 900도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앞서서 확인했죠. 오각형은 내각의 크기 합이 540도라고요. 요 안쪽에 있는 게 지금 오각형이잖아요. 그럼 그 내각의 크기 합, 내각이 안쪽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5개 각의 크기 합을 말하는 거죠. 요게 540도란 말입니다. 그러면 기역부터 이렇게 비읍까지 더한 크기는 몇 도? 900도에서 540도를 뺀 360도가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답이 360도인 거죠. 그런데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그럼 어떤 방법을 활용해 줄 거냐? 이번에는 여러분이 이걸 살펴두세요. 두 직선이 만나요. 우리 일단 답은 몇 도? 360도. 두 직선이 만났을 때, 자, 예를 들어 여기를 80도라고 해볼게요. 그럼 직선이 이루는 각도는 180도죠. 그러니까 여기 100도가 되겠네요. 다시 직선이 이루는 각도가 180도니까 100도를 빼면 80도가 되겠죠. 그럼 180도에서 80도를 빼니까 이거 100도가 되겠죠. 두 직선이 만나면 그래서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각의 크기가 같게 된단 말이에요. 이것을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세요. 보조선을 딱 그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1번, 2번, 3번이라고 한번 번호를 써볼게요. 그럼 이거 마주보고 있으니까 얘도 1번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겠네요. 우리 아까도 얘기했지만 식에 요게 들어가야 돼요. 기역부터 비읍까지 더했다라는 요런 내용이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먼저 뭘 볼 거냐면 요렇게 생긴 삼각형을 볼 거예요. 디귿 더하기 비읍 더하기 1번, 그럼 이건 180도 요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생긴 사각형을 한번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나머지 기역, 니은, 리을, 미음이 들어갈 테니까 기역 더하기 니은 더하기 리을 더하기 미음에다가 누가 누가 더 있어요? 2번하고 3번이 더 있죠. 그런데 이건 사각형이니까 내각의 크기 합이 360도가 된단 말이에요. 됐나요? 그럼 이거 왼쪽끼리 다 합쳐봐요. 그럼 뭐가 되냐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거기다가 1번, 2번, 3번 더해주니까 180도와 360도를 더한 540도가 된단 말이죠. 내가 구하려고 하는 건 기역부터 비읍까지 크기의 합이에요. 그런데 1, 2, 3을 더한 게 뭐예요? 삼각형 세 각의 크기의 합이잖아요. 요게 180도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 값 내가 구하려는 거는 540도에서 180도를 뺀 360도가 되는 거죠. 역시 360도라는 값을 구할 수 있게 돼요. 이런 방법들을 활용해서 문항 27번의 답을 구해볼 수 있네요.